2012년 12월 18일 web QT 시간입니다. 얘야, 네가 태어날 때 너는 울음을 터뜨렸지만 사람들은 기뻐했다. 네가 죽을 때에는 사람들은 울음을 터뜨리지만 너는 기뻐할 수 있도록 살아야 한다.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끝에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날들이 되길 바랍니다. 함께 듣는 찬양은 주가 널 지키시는 건이라는 소양의 찬양입니다.
그 음성 듣지 못해 사랑 가득한 주님의 음성. 혼자 걷는 게 아냐. 너 비록 힘들고 지쳐 있지만 너의 발이 닿는 곳곳마다 한결같은 주님의 그 사랑과 배려 느낄 수 있어. 주가 널 항상 지키시는 건 주의 그 사랑으로 택한 족속이며 너는 주의 나라의 왕 같은 제사장이라. 혼자 있는 게 아냐. 주 언제나 내 곁에 계시는데 나의 귀가 둔하여 그 음성 듣지 못해. 사랑 가득한 주님의 음성. 혼자 걷는 게 아냐. 너 비록 힘들고 지쳐 있지만 나의 발이 닿는 곳곳마다 한결같은 주님의 그 사랑과 배려 느낄 수 있어. 주가 널 항상 지키시는 건 주의 그 사랑으로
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. 하나님의 제사장으로, 하나님의 사람으로, 자녀로 오늘도 힘있고 능력있게 살아가는 날 되도록 주께서 축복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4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마가복음 4장 1절에서 9절. 제가 봉독하겠습니다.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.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들으라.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았으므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게 결실하였으니 30배나 60배나 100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. 아멘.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 중에 특별히 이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고 있습니다. 우리는 어제는 길가에 떨어진 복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. 그리고 길가에 떨어졌을 때 우리가 작정하고 결정하지 못하고 또 순종하지 못했을 때 사단이 그 말씀을 금방 빼앗아 버린다, 빼앗아가 버린다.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. 오늘은 두 번째의 밭입니다. 그것은 돌밭입니다.
이 돌밭이라는 것은 어떤 면에서 말씀을 듣는데 민감하고 또 열심을 하는 것 같지만 뿌리가 깊지 않아서 말씀을 진정으로 삶으로 적용시키는 데는 한계가 있는 그런 어떤 면에서는 그리스도인이지만 참으로 얕은 그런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스라엘에는 실제적으로 이 석회석이 많이 섞여져 있었기 때문에 돌짝밭이 참으로 많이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잔돌들이 많은 그런 땅이 바로 이스라엘의 땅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밭은 흙이 조금밖에 없기 때문에 깊이가 없어서 씨를 뿌리면 금방 싹이 나지만 뿌리가 내리지 못해서 햇빛이 강하게 쬐고 나면 그 싹이 금방 말라버려서 죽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. 예수님께서는 이 돌짝밭에 뿌려진 이 복음에 대해서 이렇게 본인이 해석을 하십니다. 마가복음 4장 16절에 17절 보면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왔다는 것은 이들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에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을 인하여 환난이나 핍박이 일어날 때는 곧 넘어지는 자요. 그러니까 말씀을 들을 때 기쁨으로 받는다. 그 말은 말씀을 들을 때 정적인, 그러니까 감정적인 반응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울기도 하고 감격도 하고 뭐 은혜를 받았다고 고백하고 간증하기도 합니다. 물론 그런 것 자체가 다 틀린 것은 아닙니다. 그렇지만 그런 감정적인 그런 은혜, 한번 울고 나면 속이 시원하고 소리를 크게 질러서 기도를 하고 나면 마음이 후련한 그런 정도의 신앙은 곧 어려움이 오면은 핍박이나 환난이 오면 견디지 못하고 어느새 사라져 버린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막 부흥회 같은 데 가서 감정적으로 막 뜨거워졌다 그러지만 어떤 때는 그 뜨거워진 마음이 나오면서 그냥 어려움 때문에 없어져 버리는 그런 경험들이 우리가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이런 감정적인 그런 감격, 순간적인 감격들은 우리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이기는 하지만 그것을 우리가 더 깊이 뿌리내리고 또 그것을 더 깊이 내 신앙과 연관시키기 위해서는 깊이 있는 신앙을 가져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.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는 항상 어려움이 있습니다.
사람 간의 어려움도 있고 또 우리가 삶 속에서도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런 어려움들이 자기의 신앙을 더 단단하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감정적인 신앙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의 경우는 그런 어려움 때문에 신앙을 저버리고 교회를 떠나거나 그냥 사람과의 관계를 단절시켜서 어떤 면에서는 더 깊은 신앙으로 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경우들이 참 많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런 말씀을 듣고 우리가 기쁨을 얻고 평안을 얻고 축복을 얻을 수 있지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그런 말씀을 듣고 기쁨 그런 것보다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고 또 그것을 통해서 어떤 면에서 내가 어떤 어려움을 당할 때 시험을 들었을 때 그것을 이길 수 있는 인내를 키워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. 특별히 신앙인은 항상 환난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. 사도행전 14장 22절에 보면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거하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. 예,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참된 신앙이라는 것은 그냥 순간적으로 듣고 그냥 감정적으로 그냥 마음이 뜨거워졌다 그래서 좋아하는 그것이 아니라 어려움 속에서도 또 힘든 가운데서도 신앙을 지키고 내가 어떤 시험이 됐을 때도 그 시험을 이기고 그래서 사람들을 더 사랑하고 관계를 더 깊게 만들고 이런 것이 진정한 신앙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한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올 것이다. 그래서 우리가 먼저 구해야 할 것은 기쁨, 이런 감정적인 흥분 상태가 아니라 더 깊이 있는 그런 신앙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우리가 이런 어려움들, 고난들을 이길 수 있는 깊이 있는 신앙을 추구해 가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세 번째 밭은 가시떨기에 뿌려진 복음을 이야기합니다. 이 사람들은 세상의 욕심 때문에 말씀의 결실을 맺지 못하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. 이 사람들은 성도의 모형은 갖추고 있지만 또 어느 정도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 것 같지만 실상은 세상의 가치관을 그대로 가지고 사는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세상의 유혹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. 이 비유에 대한 예수님의 해석은 이렇습니다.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리우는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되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치 못하게 되는 자요.
그러니까 세상의 여러 가지 걱정, 그 다음에 재물의 욕심, 또 재물의 유혹, 이런 것들을 로 인해서 자신이 하나님 말씀을 받았을 때에 그것을 실제적으로 뿌리내지 못하고 깊이 내리지 못해서 실제적인 결실을 맺지 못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. 특별히 이 재리의 유혹이다라는 말은 재물의 어떤 속임수라는 뜻입니다. 헬라어로는 아파테라는 말인데 이것은 속임수라는 말이죠. 그러니까 재물은 어떤 면에서는 우리에게 참 필요한 것이고 우리가 편리하게 하는 것인데 종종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이 유혹에 넘어져서 이 재물의 속임수에 넘어져서 실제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뿌리 내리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해서 이런 재물의 속임수에 넘어가서 어떤 복음이 바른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이 재물, 특별히 이 시대는 이 재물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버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이 재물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지만 이것이 우리의 우상이 되거나 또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져 버리는 순간 우리는 재물에 의해서 재물의 속임수에 넘어가서 하나님도 또 사람도 바르게 사랑하고 섬길 수 없게 되는 존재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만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들었을 때에 충돌이 옵니다. 어떤 면에서는 내가 하나님 말씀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세상의 어떤 그 유혹, 세상의 가치관 이런 것을 따를 것인가, 그렇게 충돌을 왔을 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고 그렇게 결정하고 말씀을 따라갈 때 우리가 어떤 면에서는 말씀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어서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로운 사람들을 살아갈 수 있는 존재들이 되는 것입니다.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들었을 때에 우리가 이 돌짝밭과 같아서 금방 감정적인 것에 끝나지 않은 그런 신앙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또 우리가 이런 가시떨기에 떨어져서 어떤 세상의 유혹과 재물에 넘어가서 또 근심에 넘어가서 하나님 말씀을 뿌리내지 못하고 열매 맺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금주에 들은 말씀들을 잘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많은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도 저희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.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잘 기억하고 우리 가운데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금방 감정적으로만 반응하고 실제적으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런 단순한 감정적 신앙을 넘어서게 하시고 또 가시떨기 이 땅의 염려와 근심과 걱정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뿌리내지 못하는 그런 세속적인 크리스찬의 삶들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의 모든 것보다 우선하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많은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모든 식구들 되도록 아버지 축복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오늘은 우리가 같이 기도할 것은 금주에 결혼하는 우리 오범식 형제와 또 우리 고경원 자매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지난주에 우리 아기를 낳은 우리 희범이 또 나리 부부의 아기를 위해서도 여러분들이 아이들을 축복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또 이번 주는 우리가 화요일은 여러분 주변에 있는 그동안 보이지 않고 있는 우리 허브 멤버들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또 허브장들 수고하는 것 기억하시면서 같이 중보하면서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